안녕하세요. 오늘도 묵묵하게 리뷰만 하는 물범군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아이에프씨몰에 위치한 점보씨푸드에 다녀와 봤어요. 여의도 직장인분들이나 쇼핑하러 오시는 분들 혹은 가족 단위로 식사하러 오시는 분들까지 정말 다양한 분들이 찾는 곳인데요. 아이에프씨몰 지하 일 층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좋고 지하철역 오 호선, 구 호선 여의도역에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영상처럼 비오는 날이나 더운 날에도 편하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음식 단가가 좀 높다 보니 아이에프씨몰에 무료로 주차도 가능해요. 점보씨푸드는 싱가포르에서 유명한 seafood 레스토랑인데 한국에서 여기 아이에프씨몰이 유일하다고 들어서 꽤나 기대하고 방문했어요. 참고로 내부도 꽤 넓고 쾌적해서 단체 모임이나 가족 외식 장소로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대표 메뉴인 chili crab이나 black pepper crab 등 평소 쉽게 접하기 힘든 싱가포르식 해산물 요리를 맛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저는 평일 저녁 시간대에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방문을 했는데 안에 매장이 상당히 넓은 편이라 그런지 딱히 예약은 필요 없을 듯 했어요. 사실 방문하기 전에 어떤 메뉴를 먹어야 할지 상당히 고민되기도 했고 메뉴 자체가 상당히 다양한 편이라서 뭘 먹어야 할지도 고민했습니다. 대표 메뉴와 사이드 메뉴 몇 가지 메뉴를 주문해서 하나씩 맛보며 솔직하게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여의도에서 색다른 해산물 요리 혹은 특별한 식사를 찾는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일 저녁에 많은 인파를 뚫고 여차저차 이렇게 점보씨푸드 앞까지 도착했습니다. 이제 자리에 앉아서 메뉴판을 봤는데 메뉴판이 화려합니다. 점보씨푸드의 트레이드마크인 chili crab과 black pepper crab 두 가지 메뉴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어요. 이외에는 시리얼 새우튀김, 랍스터 조림, 해산물 베이컨 말이 등등이 있는데 저희는 chili crab과 시리얼 새우튀김 그리고 모카퐁립 이렇게 세 가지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참고로 crab 가격은 그날의 crab 무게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니 참고해주세요. 세트 메뉴도 있긴 한데 일 인당 거의 육, 칠만 원 정도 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메뉴 주문을 끝냈고 일회용 앞치마를 받았는데 너무 귀여워서 찍어봤어요. 이제 메뉴 이야기 시작. 요거는 캐비어를 곁들인 가든 샐러드라는 메뉴인데 카카오 채널을 추가하면 서비스로 나오는 샐러드였어요. 월마다 다른 메뉴로 변경되어 나온다고 하는데 다음에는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어찌 보면 무료로 제공되는 메뉴이긴 한데 그래도 구성이 꽤 좋습니다. 캐비어도 적당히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드레싱도 꽤나 넉넉하게 넣어줬어요. 샐러드다 보니 간단하게 스타터로 먹기에는 부담스럽지 않고 좋았습니다.
첫 번째로 나온 메뉴는 시리얼 새우 튀김. 이거 맛있었어요. 또 먹고 싶을 정도입니다. 이 메뉴도 싱가포르 현지에서도 인기 메뉴라고 하던데 처음 접하는 분들은 시리얼이랑 새우튀김이랑 어울릴까 싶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그랬었고요. 일단 비주얼이 상당히 독특하게 뭔가 nutty한 느낌일 것 같지만 처음 한 입 먹으면 단짠 가득한 맛에 시리얼이 확 들어옵니다. 이 시리얼이 뭘로 만든지는 모르겠는데 중독성이 꽤 강해요. 일단 맛을 설명하자면 바삭한 식감이 먼저 느껴지고 그 뒤로 새우의 탱글한 식감과 은은하게 퍼지는 단짠 고소함이 입안을 꽉 채워줍니다. 튀김 요리라 먹다 보면 좀 느끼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튀김옷도 얇게 되어 있어서 느끼한 맛도 잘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살이 통통 오른 이 새우 맛이 아주 좋았어요. 맛 자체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생각해보면 더운 여름날 맥주 안주로도 딱 좋을 것 같기도 해요. 다음으로 나온 메뉴는 모카 폭립이라는 메뉴입니다. 모카하고 폭립이라니 이것도 이름부터 좀 특이하죠. 딱 처음 봤을 때의 첫인상은 엄청 먹음직스럽고 부드러울 것 같다라는 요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그 느낌이 정확했어요. 간이 조금 세다고 느낄 수 있기는 한데 특유의 부드러움과 달달한 고기 맛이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화면 밖으로도 느껴지는 이 육향과 육즙이 보이시죠? 갈비찜이랑 비슷한 맛이긴 한데 달콤한 맛에 살짝 쌉싸름한 맛이 올라와서 오히려 질리지 않고 계속 흡입할 수 있는 그런 맛을 내는 게 신기했어요. 뭔가 밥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다는 느낌도 확 들었습니다. 고기 자체도 퍽퍽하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기도 했고 기존에 먹던 폭립과는 확실히 색다른 매력이 있어서 맛있게 먹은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 피날레 메뉴인 점보씨푸드의 칠리크랩. 점보씨푸드를 대표하는 메뉴답게 비주얼부터 압도적입니다. 큼직한 꽃게에 칠리 소스가 듬뿍 올라가 있는 형태로 제공돼요. 색깔로만 봤을 때는 그다지 매워 보이지는 않지만 달콤한 맛과 함께 생각보다 매운 향이 입안으로 확 들어옵니다. 이게 뭔가 쉽게 발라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지는 않고 부숴 먹을 수 있는 기구가 함께 나오는데 먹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둘 다 잘 먹을 줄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깔끔하게 먹기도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게살이 정말 실한 편이어서 수율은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동행인과 저 둘 다 매운 거를 잘 못 먹는 편이라서 좀 걱정했는데 달콤함과 감칠맛, 살짝 매콤한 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꽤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뉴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린이들한테는 조금 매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요거는 칠리크랩과 함께 찍어 먹으면 좋은 만토입니다. 간이 되어 있거나 그러지는 않고 한번 기름에 튀긴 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안에 뭐가 특별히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 알아보니까 칠리크랩 소스에 이렇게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소스와 함께 찍어 먹으니 조합이 생각보다 엄청 좋더라고요. 한번 시킬 때 두 조각이 나오는데 한 번 더 추가해서 먹었습니다.
빵과 함께 소스 맛을 보니까 밥이 빠질 수가 없었습니다. 밥 한 공기도 추가로 주문하게 됐고 이렇게 게살과 함께 밥도 먹었습니다. 약간 아쉬운 거는 밥이 살짝 설익은 느낌이 나서 밥이 맛있지는 않더라고요. 사실 밥맛으로 먹는다기보다는 게살과 함께 소스 맛으로 먹는 거기는 하지만 그래도 밥이 아쉬운 거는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래도 밥을 안 먹기에는 아쉬우니 꼭 시켜 드시기는 바랍니다. 한국인인데 게딱지가 있다면 밥을 안 비벼 먹을 수가 없죠. 게딱지 안 속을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줘야지 밥을 비벼 먹기가 편합니다. 바로 밥을 투하해주고 슥슥 비벼 먹어봤습니다. 사실 저는 게살을 발라먹는 것보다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밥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이렇게 먹으니까 단점이 아니게 되어버렸습니다. 칠리 크랩을 드신다면 절대 이 게딱지에 밥 비벼 먹는 건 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달콤하고 매콤한 소스에 게살을 살짝 발라서 넣어주면 완전 별미예요. 한 숟갈 먹을 때마다 이 맛에 계속 빠졌어요. 여튼 이 게딱지를 마무리로 모든 메뉴를 끝냈고 디저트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로 먹었던 딸기 푸딩, 요거 꼭 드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매콤한 식사를 마치고 달콤한 푸딩으로 마무리하니까 입안이 깔끔해지더라고요. 푸딩이 부드럽게 녹으면서 상큼한 딸기 맛이 올라오니 해산물 먹었던 입안을 산뜻하게 정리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모든 메뉴를 끝내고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가격이 좀 있는 편이지만 특별한 한 끼 먹고 만족도는 상당히 높았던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